이제 막내가 아빠 대머리야 이런 소리를 하더라고요. 그 소리를 듣고 좀 충격을 받아서 받게 됐습니다. 저는 서울 동대문구 장안동에서 왔는데요. 동료 선배 형님이 이 시술을 받고 굉장히 만족을 하시길래 일단 좀 괜찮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시술을 받게 됐습니다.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거울을 보니까 속이 보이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신경이 많이 쓰였는데 그 부분만 좀이라도 커버가 되면 좀 만족스러울 것 같습니다. 어느 날 이제 막내가 유치원 갔다 돌아오면서 아빠 대머리야 이런 소리를 하더라고요. 그 소리를 듣고 좀 충격을 받아서 시술을 고민을 하고 받게 됐습니다.
시술 들어갈게요. Nape 쪽 디자인이랑 이 말단 부분의 디자인이 살짝 들어갈 건데, 사실 디자인 구간에 이 전체적인 밸런스나 이런 부분들은 너무 좋은데 약간의 좀 디자인이 살짝 더 길어지면 좋을 것 같아서 이쪽에 디자인이 살짝 들어갈 거고, 그리고 여기 위쪽에 톤 작업 오늘 들어갈 겁니다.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섬세하게 작업을 해줘야 돼. 안 그러면은 물감 칠해놓은 것처럼 면처럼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섬세하게 작업을 해야 돼요. 이 목덜미 같은 경우에도 스킨이 굉장히 두껍기 때문에 여기는 막 억지로 찍는다기보다는 오히려 머신의 강도를 좀 높여서 이렇게 살짝 대서 점을 새겨주는 게 점이 이쁘게 나와요. 이걸 모르고 이제 세게 작업을 해버리면은 번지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목덜미 쪽 작업해놓은 거 못하는 데서 해버리면은 점들이 막 진짜 말도 안 되게 나와 있는 경우가 많은데 방법을 몰라서 그런 겁니다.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디자인 작업을 해드리고 있어요.
옆에는 라인이 딱 하니까 깔끔한 느낌이 들고요. 위에도 정수리 부분도 조금 덜 보이는 것도 같아요.
괜찮아요.
마음에 드네요.
진짜 솔직하게 지금 괜찮으세요?
네네.
훨씬 더 좋아지실 거예요, 진짜로.
네, 기대되네요.
음.
오늘은 칠 차 마지막 작업 들어가실 거고, 어, 뭐 전체적으로 앞쪽 디자인 구간의 디테일 작업이랑 정수리 쪽에 약간의 톤 맞춤 작업 정도면 오늘 작업 마무리 되실 것 같습니다. 음, 오늘 마지막 작업이신데 좀 어떠세요?
네, 좀 아쉽긴 하네요.
아쉽긴 해요.
네.
어, 알겠습니다. 일단 오늘도 마무리해서 멋있게 바꿔드릴게요. 오늘 칠 차 트렌디 맨즈 작업 받으신 우리 의뢰인님 모시고 인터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좀 부탁드릴게요.
저는 마흔일곱 살이고요. 자영업을 하고 있습니다. 밖에서 이제 많이 일을 하고 있고요.
네, 오늘 작업 다 마쳐보셨는데 소감 한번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.
그동안 이제 실장님들하고 매주 만나면서 매주 틀려지는 모습을 보고 많이 놀랐고요. 굉장히 만족합니다.
정수리 쪽에 사실 좀 모발 밀도가 많이 좀 부족하신 상황이었는데 그래도 많이 극복이 되신 것 같아요. 처음 봤을 때보다는 엄청 건강한 이미지로 많이 바뀌신 것 같은데 혹시 주변 분들 반응은 좀 어떠세요?
하길 잘했다. 보기 좋다. 그리고 제가 일단은 좀 자신감이 많이 사는 것 같습니다.
음, 음, 자신감이 뭐 어떤 부분에서 좀 사세요?
이제 엘리베이터 타면은 한 번씩 보게 됐는데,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속이 보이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신경이 많이 쓰였는데 그 부분만 좀 이래도 커버가 되면 좀 만족스러울 것 같습니다.
음, 네네.
이제 나이가 많이 들었다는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요즘에는 좀 그래도 스타일링이 좀 사는 것 같고 그래서 만족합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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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 진짜 뭐 한 십 년은 좀 젊어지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. 그래서 지금 두피 문신을 좀 망설이거나 좀 고민 중이신 분들 많으실 텐데 진짜 백 퍼센트 솔직하게 먼저 하신 입장에서 한마디 해주신다면?
그동안은 이제 제가 심하니까는 좀 몰랐는데 제가 이제 사회생활을 하면서 그동안 이거를 칠 주 동안 받으면서 관심 있게 보다 보니까 굉장히 많더라고요. 제 주위에 이제 많이 알려주려고 하고 있습니다.
음, 음, 음. 알겠습니다. 아무쪼록 그 작업이 잘 되셔가지고 제가 좀 뿌듯하고 스칼린 스칼프 두피 문신이 우리 의뢰인님의 어, 인생에 좀 가치가 있게 더해지길 기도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네.